네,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제가 예고해 드린 것처럼 문레이서 네 가지 컬러를 준비했는데요. 문레이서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작년에 문레이서 큐에스 라인으로 세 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흰파핑 컬러, 모나크 컬러, 그리고 블랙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고, 그 후에 큐에스 라인이 아니라 그냥 일반 문레이서 라인으로 두 가지 컬러가 나왔고, 얼마 전에 저번 주에 다시 또 큐에스 라인으로 두 가지 컬러가 나왔죠. 블루 컬러하고 옐로우 컬러. 이 큐에스 라인이 뭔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예전에는 어떤 회사를 위해서 그 회사만을 위한 디자인으로 신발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당연히 수량도 한정적이고 뭐 디자인이 조금 달라지겠죠. 그렇게 만들었던 제품들을 퀵 스트라이크라고 해서 큐에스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의미가 조금 달라져서 한정적인 수량으로 발매되는 신발들에 큐에스라는 이름을 부여하게 되고, 그 라인으로 나온 제품들은 당연히 수량이 무한정으로 계속 뭐 인기가 많다고 만드는 게 아니라 딱 그만큼만 만들고 더 이상 생산을 안 하는 제품들이 되는 거죠. 제가 오늘 준비한 이 네 가지 컬러의 문레이서는 다 큐에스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레이서에 대해서 뭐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문레이서라는 모델이 원래 나이키 문이라는 이름으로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나왔었더라고요. 저도 검색을 해보니까 그때 그 신발의 디자인을 보니까 나이키의 와플 레이서라는 제품이 있잖아요. 그 제품을 약간 변형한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 그 칠십이 년도에 나왔던 그 문 제품의 헤리티지를 살려서 다시 그 의미를 부여한 제품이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한 문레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십이 년도에 과연 그러면 왜 이 문이 들어간 제품을 만들었는지 한번 또 검색을 해보니까 칠십이 년도에 아폴로 십칠 호가 그 또 달에 간 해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아폴로 십칠 호가 달에 간 걸 기념하기 위해서 나이키가 신발을 만들었었는데, 그 헤리티지를 다시 살려서 발매한 제품이 이번에 나온 이 문레이서 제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나이키가 이 스토리텔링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또 사람들도 이게 그냥 단순히 새로운 디자인의 신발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이 신발에 엄청난 의미가 들어있다라는 거를 알고 신발을 구입하면 더 이 신발에 대한 애착이 강해지니까 그런 걸 노리고 스토리를 또 만들어낸 것 같은데, 그런 스토리는 뭐 둘째 치더라도 일단 신발이 이쁘고 기능적인 면도 그렇게 빠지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좀 인기가 요즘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제가 준비한 네 가지 컬러, 흰파핑, 모나크, 그리고 이번에 나온 블루하고 옐로우, 총 네 가지 컬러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일 처음으로 문레이서 큐에스 모나크 컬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품명은 문레이서 큐에스로 되어 있고 모델명은 비브이 칠칠칠구 팔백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박스를 열면 신발하고 파우치가 들어있고, 박스는 그냥 일반적인 나이키 박스인데 조금 특이한 점이 하나 있다면은 이쪽하고 또 반대쪽에도 이렇게 스폰지가 하나씩 돼 있어요. 이거보다 더 가격이 비싼 신발들도 이렇게 스폰지를 넣어주는 박스는 그렇게 흔치 않았던 것 같은데, 요 문레이서 큐에스 라인의 박스에는 요, 요 스폰지가 들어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요 문레이서 큐에스 라인에는 에코백 같은 게 들어있어요. 모나크 컬러에는 모나크 컬러에 에코백이 들어있고, 달에 여러가지 모양이 들어있고, 여기에 요 남자가 한 명 있는데 맨 인 블랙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남자가 하나 있고, 요 아래쪽에는 뭐 위도 경도 같은 그런 위치 같은 게 적혀 있고요. 이게 뭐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뒤쪽에는 디케라고 해야 되나? 그 여신상, 목이 없는 여신상이 있고, 아래쪽에 빨간색으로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승리의 여신, 이 이름에서 나이키가 생겼다는 거는 뭐 잘 아실 테고요. 위도 경도 그런 건가요? 그 위치 같은 게 적혀 있고요. 에코백 안쪽에는 이렇게 지퍼로 한 번 더 마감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메고 다니라고 한 것 같은데, 이거를 메고 다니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 차라리 손잡이를 하나 만들어줬으면 훨씬 더 활용도가 높은 그런 에코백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남네요. 일단 이건 치워두고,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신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의 실루엣을 보시면 화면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슬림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그 신발을 그냥 사진으로 봤을 때도 그랬고 신발을 직접 봤을 때도 굉장히 슬림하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사실은 약간의 반전이 있는 게 뭐냐면 이 신발을 신었을 때 그 발볼에 있어서 그렇게 타이트하다는 느낌은 별로 없어요. 보이는 것보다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직접 신발을 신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신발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디자인이죠. 요 outsole의 뒷부분, 요 부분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요 높이도 굉장히 높고요. 이 부분을 봤을 때 저는 처음에 당연히 나막신이 많이 떠올랐어요. 일본의 그 나막신하고 굉장히 디자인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뭐 나이키 설명하는 부분을 읽어봐도 그 나막신 얘기는 없는 걸로 봐서는 뭐 그게 아닐 수도 있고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나막신하고 굉장히 닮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컬러를 한번 보면은 신발끈 하얀색이고 swoosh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고 안쪽 swoosh도 하얀색이고요. outsole이 리액트로 되어 있는데 리액트에 뭔가 덧댄 건 아니고요. 그냥 페인팅만 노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안쪽 바깥쪽 다 똑같이 노란색으로 페인팅이 되어 있고, 아래쪽도 노란색 swoosh가 들어가 있고 앞쪽은 이렇게 검은색으로 뭔가 덧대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조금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가죽 부분이 나이키라고 음각으로 찍혀 있어요. 어쨌든 요 뒤꿈치의 pull tab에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 일단 요 pull tab 먼저 말씀드리자면 개인적으로는 이게 딱 자연스럽게 떨어져 있는 게 좋은데 자꾸 이게 바짝 서 있어서 고정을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고정을 해두면 당연히 이제 신발 신을 때 요거를 당기는 거는 힘들겠지만 사실 요거 없는 신발들도 우리는 뭐 잘 신잖아요. 그냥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좀 고정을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 요 swoosh 부분을 보시면은 살짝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는 또 쭈구리 가죽 좋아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swoosh 부분은 쭈구리 가죽으로 넣어놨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요 바깥쪽에는 요 새끼발가락이 닿는 부분이죠. 요 부분에 걸을 때 이쪽으로 이제 충격이 좀 많이 가서 그런지 요 부분에 쉽게 찢어지지 않게 스웨이드 재질의 가죽으로 덧대어 놓은 걸 확인할 수 있고, 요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액트 폼 위에 그냥 노란색으로 페인팅을 해놨고요. 아, 그리고 아랫부분을 보시면은 이쪽이 그냥 이렇게 색깔만 다른 게 아니라 이 부분은 그 리액트 폼 위에 약간 다른 재질의 고무로 덧대어놨어요. 이렇게 넓게. 제 추측으로는 리액트 폼이 직접 시멘트나 뭐 바닥에 닿았을 때 내구성이 조금 약해서 그랬는지 조금 더 내구성이 강한 그런 고무로 덧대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뒷부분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이렇게 두 부분은 그냥 일반적인 리액트 폼이 아니라 그 위에 뭔가 또 덧대어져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어, 제가 지금 눌러보니까 이 리액트 폼하고 탄력이 조금 다른 걸로 봐서는 이 부분도 밑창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기능을 하기 위해서 뭔가 다른 소재의 고무로 덧대어 놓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노란색으로 스우시가 들어가고요. 위에서 봤을 때 가운데 신발끈 부분은 당연히 이제 신발끈을 묶었을 때 이 나일론 폴리에스터 재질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보강하기 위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으로 보강재를 덧대놨고, 이 가운데 부분도 스웨이드 재질의 가죽으로 보강재를 덧대놨고요. 뭐 전체적인 느낌은 뭐 심플하다는 느낌이 강하고 굉장히 가벼워요. 예, 폴리에스터 재질이 대부분이고 군데군데 가죽으로 보강을 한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가벼운 느낌의 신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신발에 조금 특이한 부분이 또 하나 있다면은 인솔인데, 이 신발이 이름이 문레이서잖아요. 근데 이 신발이 어디에도 달의 느낌이 전혀 안 보이는데 비밀이 인솔에 들어가 있습니다. 인솔, 어, 꺼내기가 살짝 본드로 붙여놓긴 했는데 일단 꺼내서 보여드리면 달 표면의 사진을 프린팅해 놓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스우시가 빨간색으로 들어있고 이쪽에는 사이즈 탭이 붙어 있고요. 네, 어떻게 보면 어, 이 리액트 폼, 이 리액트 폼이 조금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요걸 신고 걸으면은 달 위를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다라고 해서 문레이서인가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더 확실한 건 뭐냐면 이 밑창이 달 표면이기 때문에 문레이서를 신고 걸으면 달 위를 걷고 있는 그런 느낌인 거죠. 예, 굉장히 센스 있는 디자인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밴드가 붙어 있어가지고 신발과 발과의 그런 일체감도 더 향상을 시켜주고 요 혀 부분이 한쪽으로 돌아가는 것도 좀 막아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모나크 컬러를 살펴봤고요. 다른 컬러들도 한번 빨리빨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흰 파핑 컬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에코백이 들어가 있고요. 뭐 전체적인 소재는 어, 당연히 뭐 모나크 컬러하고 똑같고 컬러의 감이 조금 시원한 느낌이 좀 많죠. 예. 이렇게 모나크 컬러하고 비교해보면 모나크 컬러는 사실 조금 어, 얌전한 느낌이 있다라고 한다면 흰파핑 컬러는 굉장히 시원시원하면서 조금 더 패셔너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리고 컬러 구성을 보면 전체적으로 폴리에스터 하얀색 외피로 되어 있고 swoosh 부분은 파란색 가죽, 그리고 앞쪽 부분은 핑크색으로 페인팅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 베이스가 워낙에 화이트다 보니까 이렇게 베이지색 가죽이 들어간 것도 굉장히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뒤꿈치에 보강 역할을 해주는 가죽이 들어가 있고 보강재 역할을 해주는 스웨이드 가죽이 들어가 있습니다. 새끼발가락 부분에 스웨이드 재질의 가죽이 있고 모나크 컬러와 마찬가지로 쭈구리 가죽으로 남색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뒤꿈치 부분도 이렇게 보강재 역할을 해주는 스웨이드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은 핑크색으로 페인팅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고요. 가죽 부분은 거의 흰색 스웨이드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 부분은 이렇게 핑크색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실루엣은 당연히 똑같고요. 나이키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저는 사실 제일 처음에 이 모나크 컬러를 구입을 했고 생각보다 착용감이나 신발의 무게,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다음으로 이 흰파핑 컬러를 구입하게 됐는데 이 흰파핑 컬러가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뭐 신발 자체가 이뻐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그 트래블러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재훈 씨가 이 신발을 신고 나온 그런 스샷이 있더라고요. 예, 그분이 신어서 이렇게 인기가 더 많아진 건지 아니면은 원래 신발이 인기가 많아서 그래서 이재훈 씨도 신었는지 뭐가 먼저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신발을 그 연예인분이 신고 나오신다고 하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 트래블러라는 프로그램을 좀 챙겨봐야겠어요. 이 신발의 착샷이 궁금하신 분은 그 트래블러라는 프로그램을 챙겨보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예, 저는 뭐 트래블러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흰파핑 컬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모델은 이번에 새로 나온 문레이서 큐에스 시리즈인데 어, 기존의 그 문레이서 시리즈하고 어떤 부분이 조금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넘버는 비브이 칠칠칠구 칠백 번으로 되어 있네요. 요 에코백이 들어가 있습니다. 새로 나온 문레이서 큐에스 옐로우 컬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woosh 부분은 기존하고 똑같이 쭈구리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 테두리 부분에 흰색 실로 박음질이 들어가 있고요. 새끼발가락 부분은 스웨이드 재질의 가죽으로 보강재가 덧대어져 있고 아랫부분도 리액트 폼 위에 네이비색이라고 해야겠죠? 이 남색으로 페인팅이 되어 있고요. 위에서 봤을 때 레이스 신발끈 구멍을 지지해주는 가죽 부분도 노란색 스웨이드 가죽으로 보강재가 덧대어져 있고요.
뒤꿈치의 풀 탭도 전체적인 컬러에 맞춰서 노란색 가죽으로 되어 있고 나이키라고 레터링이 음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구성은 똑같고 swoosh의 컬러만 남색으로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뭐 실루엣도 똑같고 디자인 구성도 똑같은데 가장 큰 차이점은 요 기본 외피의 재질이 이렇게 메쉬로 됐다는 거. 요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네요. 컬러는 당연히 다른 거고 이게 메쉬긴 한데 메쉬 한 겹으로 그냥 구성이 된 게 아니라 요 부분이 안쪽에 한 겹이 더 있는 거예요. 예, 요 부분 위에 메쉬가 두 겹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긴 하지만 안이 비추거나 그러진 않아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뭐 당연히 똑같이 생겼고요. 혹시나 신었을 때 느낌이 다른지는 잠시 후에 착샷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옐로우 컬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루 컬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나이키 문레이서 큐에스, 모델 넘버 비브이 칠칠칠구 사백 번으로 되어 있네요. 블루죠, 블루. 외피는 전체적으로 블루로 되어 있고 보강재 역할을 하는 가죽들은 조금 더 진한 네이비 컬러로 되어 있고 swoosh는 레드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다홍색 컬러로 swoosh가 들어가 있고 바닥 부분에도 이렇게 핑크, 핑크 컬러로 swoosh가 들어가 있고요. 방금 전에 보여드린 옐로우 모델과 마찬가지로 외피 부분이 이렇게 메쉬 재질로 바뀌었다는 게 기존의 그 문레이서 모델들과 큰 차이점이고요. 이 메쉬 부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어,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이 메쉬 재질 안쪽에 이 메쉬를 보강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재질이 하나 한 겹이 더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이 약간 반사가 잘 되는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 은색은 아닌데 빛을 받으면 이렇게 좀 반짝이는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고 어, 내구성을 조금 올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부분은 옐로우 모델하고 다 똑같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저는 굉장히 좀 단순해서 그런지 어, 요런 짙은 컬러의 청바지와 입었을 때 어울리지 않을까. 요게 이제 저의 패션 고자로서 드릴 수 있는 패션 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는 뭐 옐로우 컬러하고 이 블루 컬러 둘 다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발이 가볍고 요 리액 폼은 탄력도 적당하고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오래 신어도 그렇게 부담이 가거나 힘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의 문레이서를 한번 살펴봤고요. 지금부터 이제 실착을 해보려고 하는데 요 네 개를 다 신어보기는 너무 힘들어요. 예. 다 신어보지는 못하고 어, 기존의 문레이서 중에 흰파핑 컬러 한번 신어보고, 그리고 새로 나온 컬러 중에 요 옐로우 컬러를 한번 지금부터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흰파핑 컬러를 신어봤는데요. 일단 착용감은 이 신발의 실루엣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보다 굉장히 편해요. 그 신발의 폭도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 않고 전체적으로 맥스 구십칠보다 편안한 느낌의 착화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쿠션은 말랑말랑해요. 맥스 구십칠의 그 에어보다는 탄력이 있는 게 느껴지고 신발이 가벼워서 그런지 훨씬 더 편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걸을 때의 느낌은 울트라 부스트처럼 너무 말랑말랑하지도 않고 에어맥스 구십칠처럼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그런 적당한 느낌의 폼인 것 같아요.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피의 폭은 그렇게 뭐 좁진 않은데 아래쪽에 outsole의 폭이 넓진 않잖아요. 앞쪽은 그래도 좀 넓은 편인데 뒷부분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래서 뭔가 이 신발을 신고 과격한 운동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발이 좀 쉽게 꺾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뭔가 이 신발을 신고 조금 운동을 하시거나 방향전환이 많은 그런 러닝을 하신다면은 조금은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치 뭐 신발을 안 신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발도 편하고 걸을 때 이런 쿠션의 탄력도 적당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흰 파핑의 착샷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새로 나온 문레이서 시리즈 중에 옐로우 컬러를 신어봤고요. 착용감은 기존의 문레이서하고 똑같아요. 똑같고 이 모델도 역시나 뒤꿈치의 이 가죽 부분이 밑으로 안 내려가서 신발 신을 때 조금 불편하더라도 이 부분을 뭔가 본드 같은 걸로 붙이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게 메쉬 소재로 바뀌면서 뭔가 약간이라도 무게에 영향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무게 부분은 잠시 후에 쇼미더웨이트 코너에서 한번 실제로 무게를 재볼 테니까 그 코너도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날씨가 조금 풀려서 그런지 옐로우 컬러나 기존의 그 흰파핑 컬러가 화사한 날에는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패션 고자로서 저의 생각이고요. 이것도 뭐 착화감은 백 퍼센트 똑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꿈치 부분의 두께가 꽤 되기 때문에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약간의 키높이 효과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기존에는 이렇게 밝은 컬러의 신발을 그렇게 많이 신지는 않았는데 문레이서 흰파핑 컬러도 그렇고 블루와 옐로우 중에도 보면은 조금 더 눈이 가는 컬러는 밝은 컬러인 것 같아요. 날씨가 조금 풀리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밝은 컬러도 어, 이쁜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옐로우 컬러의 착샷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착샷까지 보고 오셨고요. 지금부터는 제 스니커즈 컨텐츠 가장 중요한 시간 쇼미더웨이트 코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문레이서 흰파핑 컬러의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이백사십육 그램 나오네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맥스 구십칠의 한쪽의 무게가 사백오십 그램 정도 나오니까 한 이백 그램 정도 더 가벼운 무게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메쉬 소재로 된 문레이서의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그램 차이 나네요. 삼 그램. 이백사십삼 그램 나오네요. 이렇게만 무게를 보여드리면 기존의 다른 신발들과 어떻게 또 차이가 나는지 체감을 하시기가 힘드실 수 있으니까 다음 리뷰 예고도 할 겸 다른 신발과 한번 무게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뷰의 주인공은 바로 이지 칠백 이너시아 컬러의 리뷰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오늘 살짝 맛배기로 무게 먼저 한번 재볼게요. 이지 칠백 같은 경우는 속지가 항상 들어있지 않더라고요. 예, 속지가 안 들어있는 상태에서 무게를 한번 재보면 오, 생각보다 가벼워요. 사백구 그램. 그 가죽으로 된 맥스 구십칠의 무게가 사백오십 그램 정도니까 신발의 모양이나 크기에 비해서 생각보다 가볍네요. 네, 살짝 맛배기로 보여드린 이지 칠백 이너시아의 무게는 사백구 그램 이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이 이지 칠백 이너시아 모델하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이지 칠백 모브 컬러 모델, 그 두 가지 컬러 리뷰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 신발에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셔서 확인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쇼미더웨이트, 내 신발의 무게를 알려줘 코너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문레이서 네 가지 컬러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기존의 문레이서도 쉐입도 그렇고 outsole의 어떤 기능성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모델이기 때문에 어떤 컬러를 구입하시더라도 기능성 부분은 똑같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들고, 참고로 흰파핑 컬러나 그 모나크 컬러는 구하시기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해외 직구 사이트에도 제가 알기로는 지금 거의 솔드 아웃이 된 사이트가 많기 때문에 구하시기는 힘드시겠지만 그 이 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컬러가 있죠. 블랙 컬러가 있어요. 블랙에 파란색 swoosh가 들어간 문레이서가 있는데 그 컬러 같은 경우는 지금 직구로 구하셔도 굉장히 할인이 많이 된 가격으로 구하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 제가 본 기억으로는 한 백 달러 초반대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검은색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차피 뭐 기능은 똑같은 신발이니까 그 컬러를 구하셔서 신으셔도 좋을 것 같고, 메쉬 소재로 된 문레이서 같은 경우는 지금 카페에서 resell가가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 정가 아니면 뭐 한 만 원 정도만 더 투자를 하시면 구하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 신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하셔서 한번 신어보시면 충분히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뭐 이제 삼월도 중순이 다 됐는데 겨울은 이제 거의 끝난 것 같고, 미세먼지가 조금 문제긴 한데 미세먼지 없는 날 문레이서 같은 다리를 걷는 듯한 느낌을 주는 이런 신발 하나씩 신으시고 가족들이나 뭐 애인분들하고 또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컨텐츠를 끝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보니까 조회수가 이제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몇백씩 나오고 있는데, 제 컨텐츠를 봐주신 분들이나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질문도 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놀러 오셔서 흔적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은 이지 칠백 모브와 이너시아 컬러 리뷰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다시 찾아오셔서 그 컨텐츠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